안녕하세요, 황금별입니다. 커버드콜 이티에프는 시장 지수나 개별 주식을 기초자산으로 투자하면서 동시에 콜옵션을 매도해 프리미엄 수익을 얻어 높은 배당을 지급하는 전략을 구사하는 이티에프들입니다. 주가 상승에 대한 일부 잠재 수익을 포기하는 대신 높은 분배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매월 꾸준한 현금 흐름을 추구한다는 점에서 저 같은 배당 투자자나 은퇴한 투자자들에게 특히 인기가 높은 이티에프들인데요. 대표적인 커버드콜 이티에프로는 커버드콜의 원조인 글로벌X의 큐아이엘디부터 커버드콜의 전성시대를 활짝 열어준 제피와 제피큐 형제들, 그리고 엄청나게 높은 분배율로 초단기간에 원금 회수가 가능했고 지금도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일드맥스의 엠에스티와이나 엠브이디와이 같은 이티에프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좀 색다른 커버드콜 이티에프의 라인업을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기술과 AI 인공지능, 최근에 엄청나게 핫한 암호화폐 테마들로 구성된 커버드콜인 렉스셰어즈의 페피와 AIPI 그리고 씨이피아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렉스셰어즈의 성장과 income을 동시에 취할 수 있는 Growth and Income 이티에프인 엠브이아이아이, 티에스아이아이, 엠에스아이아이, 씨오아이아이에 대해 소개를 드렸는데요. 사실 렉스셰어즈에서 처음 출시한 ETF 라인업은 오늘 영상에서 소개드리는 인덱스 기반의 커버드콜 ETF 세 종류 페피와 AIPI 그리고 씨이피아이입니다. 특히 페피와 에이아이피아이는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도 투자하는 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아요. 몇 번 이티에프에 대한 배당 정보나 분석 영상을 올려달라는 댓글이 달리기도 했던 이티에프들입니다. 렉스셰어즈의 인덱스 기반 커버드콜 이티에프들은 인덱스를 구성하는 개별 종목에 대해 오티엠, out of money, 콜 옵션을 매도해 income을 창출하는 구조입니다. 먼저 페피는 메타, 애플, 넷플릭스, 구글 등 팡 중심의 혁신 기술주에 투자를 하고 커버드콜 전략을 통해 성장성과 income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에이아이피아이는 AI 관련 대표 기술주를 담아 AI 산업 성장에 따른 자본 수익과 동시에 옵션 매도를 통한 정기 income 수취를 목표로 합니다. 씨이피아이는 비트코인, 블록체인 등 암호화폐 생태계 관련주에 투자를 하며 높은 변동성을 활용해 옵션 프리미엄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페피와 AIPI, 씨이피아이는 월배당을 제공하며 변동성이 큰 고성장 테마에 집중하면서도 옵션 매도를 통해 현금 흐름 중심의 보수적 수익 모델을 병행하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운용 보수는 페피와 에이아이피아이가 영 점 육오 퍼센트이며 씨이피아이는 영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그럼 각각의 이티에프들이 어떤 종목을 비중 있게 투자하고 있는지 비교를 해볼게요. 페피가 보유한 상위 구성 종목은 엔비디아 칠 점 이 퍼센트, 두 번째 구성비는 스트래티지 칠 점 일 퍼센트, 세 번째가 브로드컴, 네 번째 인텔, 다섯 번째 에이엠디 순인데요.
엔비디아, 브로드컴, 인텔, 에이엠디, 반도체 기업들이 상위권을 다수 차지하고 있습니다. AIPI는 AI 인공지능에 관련된 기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엔비디아가 가장 비중이 높고 두 번째 팔란티어, 그 외에 에이알엠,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에이엠디, 인텔 등이 속해 있습니다. 씨이피아이는 암호화폐 관련된 기술주로 구성되어 있어서 보유 종목 일 위가 코인베이스 글로벌이고 이 위는 로빈후드입니다. 마찬가지로 에이엠디나 마이크론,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등 암호화폐 관련한 반도체 기업들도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엔비디아와 에이엠디는 세 개 ETF 구성 종목에 모두 속해 있고 세 개 이티에프가 서로 중복되는 종목들도 꽤 보이죠? 자, 그럼 렉스셰어즈의 인덱스 기반 커버드콜 ETF 세 종의 현재 세전 분배율 현황과 출시일 이후 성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각 이티에프별 세전 분배율 현황인데요. 주가 변화에 따라 매월 분배율은 조금씩 달라지지만 출시 후 현 시점까지 지급한 월별 분배금을 기준으로 한 세전 분배율은 FEPI가 약 이십오 퍼센트, AIPI는 삼십오 퍼센트, 씨이피아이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씨이피아이의 분배율이 가장 높고 FEPI가 가장 낮은데요. 구독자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분배율이 높다고 무조건 좋은 이티에프인 건 아니죠. 높은 분배율만 고르고 ETF 투자를 선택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투자 방식입니다. 분배율은 배당금이 높아질 수도 있지만 단기간에 주가가 급락하는 등의 이유로 인해 일시적으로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성과를 살펴보겠지만 분배율이 가장 높은 씨이피아이가 출시 후 성과적인 측면에서는 가장 부진했고 분배율이 낮은 FEPI가 오히려 투자 성과에서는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티에프를 고를 때는 주가 수익률과 세후 배당률을 더한 토탈 리턴, 즉 총 수익률을 항상 계산해서 비교해보고 투자 검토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가장 먼저 출시가 된 FEPI는 주가는 오십일 점 육구 달러에서 사십육 점 삼구 달러로 오 달러 이상 떨어져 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출시일 이후 세후로 십팔 달러가 넘는 배당을 지급해서 총 수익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두 번째로 출시된 에이아이피아이는 오십이 달러에서 사십삼 점 구 달러로 주가는 구 달러 가까이 빠졌지만 세후로 십사 달러의 배당을 지급해서 총 수익률은 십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가장 늦게 출시가 된 씨이피아이의 주가는 오십일 달러에서 사십일 점 팔 달러까지 십 달러 가까이 빠졌죠. 팔 개월 만에 주가는 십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세후로 칠 점 오 달러의 배당을 지급해서 총 수익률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출시 후 누적 성과로만 본다면 FEPI가 출시일이 가장 빨라서 누적 총 수익률로는 가장 높습니다. 씨이피아이는 출시된 지 일 년이 되지 않았고 최근에 비트코인을 비롯한 스테이블 코인이 주목을 받으며 실적이 개선되고 있으니까 앞으로 플러스 수익으로 전환되며 상승할 가능성이 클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렉스셰어즈 테마형 커버드콜 FEPI와 AIPI 그리고 씨이피아이의 월별 배당금 정보도 안내를 드려볼게요.
렉스셰어즈의 인덱스 기반 커버드콜 이티에프들은 주로 매월 마지막 주 또는 그 전주 수요일이 분배 락일이고 바로 다음 날인 목요일에 분배금을 지급하는데요. 이번 칠월의 분배 락일은 칠월 이십삼일 수요일이고 바로 다음 날인 이십사일 목요일에 지급이 됩니다. 보통 한국 투자자분들은 하루 늦은 이십오일 금요일에 지급을 받거나 종종 주말이 지난 이십팔일 월요일에 지급받게 될 예정입니다. 자, 그럼 렉스셰어즈의 커버드콜 이티에프는 전략적으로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까요? 렉스셰어즈의 FEPI, AIPI, 씨이피아이는 고배당에 초점을 둔 공격적 income 이티에프들입니다. 일드맥스 이티에프들처럼 시장이 조정 국면에 진입하거나 약세장에 돌입할 때 저점에 매수해서 배당을 받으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배당 income 이티에프지만 기술과 AI, 암호화폐라는 테마는 상승기에는 좋은 수익을 얻기도 하지만 하락장에는 큰 손실도 감수해야 하는 테마들입니다. 렉스셰어즈 커버드콜 이티에프를 분석해보면서 다소 아쉬웠던 점은 빅테크 기업과 AI 산업, 암호화폐 테마를 잡은 건 시대적인 트렌드에 매우 부합되지만 각각의 이티에프들 성과가 커버드콜 ETF 라이벌들인 제피큐나 큐큐큐아이에 비해 특별히 더 좋은 것도 아니었고 분배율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높은 편이지만 일드맥스의 빅테크를 기초자산으로 한 엔브이디와이나 티에스엘와이에 비해 더 분배율이 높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다소 어정쩡한 포지셔닝이었습니다. 따라서 개인적인 판단이지만 렉스셰어즈의 커버드콜 이티에프들보다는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커버드콜 전략에다 레버리지 전략을 더한 성장과 income을 더한 growth and income 이티에프들인 엠에스아이아이나 엠브이아이아이, 씨오아이아이 등에 투자를 하는 것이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FEPI와 AIPI, CEPI 중 하나의 이티에프를 선택하려면 개인적으로는 에이아이피아이가 주가 흐름과 삼십 퍼센트 중반대의 배당률 그리고 에이아이에 관련된 투자 종목들의 구성비가 FEPI나 씨이피아이에 비해 더 알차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만약 세 개 ETF 중 하나를 선택하라면 전 에이아이피아이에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FEPI와 AIPI, CEPI 이티에프의 자산 운용사인 렉스셰어즈의 한국 공식 파트너사인 주식회사 이자로부터 소정의 컨텐츠 제작비를 지원받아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해당 이티에프에 대한 데이터 자료와 분석 그리고 평가에 대한 의견은 황금별 제 개인적인 견해임을 안내해드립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커버드콜인 큐알디와 엑스와이엘디부터 주가도 성장하는 커버드콜인 디보, 매월 주가의 일 퍼센트를 배당으로 지급해주는 고정배당 이티에프인 에스피와이아이, 커버드콜 이티에프의 전성시대를 활짝 연 제피와 제피큐, 지피아이엑스와 지피아이큐에 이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혜성처럼 새롭게 등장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초고배당률 이티에프들인 일드맥스의 티에스엘와이, 엠브이디와이, 코니, 엠에스티와이, 제로풋 옵션이라는 초고배당률 ETF, 그리고 월배당에서 주배당이라는 또 하나의 혁신을 만들어낸 라운드 일의 엑스디티이 등 수많은 커버드콜의 이티에프들, 도대체 커버드콜이란 어떤 전략이고 이런 다양한 ETF 중에 어떤 이티에프를 골라서 투자해야 하는지, 경험이 적은 투자자분들은 커버드콜의 전략부터 커버드콜 이티에프의 성과 분석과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해야 하는지 잘 이해하기가 어려우실 텐데요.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서울 광화문에서 법인을 설립해 일드맥스 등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며 양도세와 종합소득세를 절세하는 법인으로 미국 주식 투자하기 스터디가 예정되어 있고, 팔월 십육일 토요일에는 대구광역시에서 스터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커버드콜 이티에프의 원리를 쉽게 설명드리고 각각 이티에프의 성과 비교 및 맞춤형 투자 전략에 대한 스터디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황금별의 부자노트 블로그로 들어오셔서 스터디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